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비 세영입니다. 네, 오늘은 평소와는 다르게 느낄 수 있는 불타는 사랑법 알려드릴게요. 화상 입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그 나물에 그 밥만 먹으면 자칫 입맛을 잃기 쉽죠. 가끔 색다른 메뉴로 입맛을 돋구면 평소의 메뉴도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잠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같은 행위만 반복을 하면 매너리즘에 빠져서 아예 잠자리를 피하게 되는 원인이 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보통의 침실을 특별하게 꾸며줄 색다른 사랑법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속성 사랑 나누기입니다. 속성 사랑법은 서로 성욕이 맞지 않을 때 혹은 짧은 스릴을 느끼고 싶을 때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네, 짧은 시간 내에 본 게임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때로는 짧은 관계에서 느끼는 흥분과 스릴이 두 사람 모두에게 자극적이고 또 즐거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네, 방법은 전의 없이 곧바로 본 게임에 돌입합니다. 자, 이때 에로틱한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네, 아내가 부엌에서 요리할 때 뒤에서 갑자기 포옹하며 시도를 할 수도 있겠죠. 네, 아이들이 TV를 보는 동안 잠시 욕실에 들어가서 사랑을 나누는 것도 굉장히 스릴 넘치겠죠. 네, 적절한 시간과 장소를 애써 찾기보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열정에 불을 지피는 거죠. 네, 특히 둘 다 바빠서 시간에 여유가 없거나 서로 성욕이 맞지 않아서 풀게임이 부담이 될 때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옷 입고 터치로 끝내는 사랑 나누기입니다. 네, 본게임에 돌입하지 않고 키스나 터치만 나눕니다. 네, 터치를 자주 나누면 커플 간의 친밀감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데요. 네, 반면에 본게임에 대한 아쉬움을 남겨둬서 그 다음에는 더 격렬한 관계를 갖게 되는 불쏘시개가 됩니다. 네, 남성은 더 강하게 발동을 하고요. 여성은 평상시보다 더욱 강렬하게 불타오르게 됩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세 번째, 침실에서 가벼운 SM 놀이를 합니다. 손바닥이나 막대, 채찍으로 등이나 엉덩이를 가볍게 두드리기, 네, 적당한 유머, 약간의 선정적 표현으로 상대방 자극하기, 안대를 씌우고 수건, 실크, 머플러 등을 이용을 해서 침대에 묻기 등등등. 네, SM 놀이는 가볍게만 활용하면 지나치게 단조로운 잠자리에 아주 신선한 활력을 주고요. 색다른 감각을 깨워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하지만 지나치게 강한 자극에만 집착하다가 보면 오히려 정상적인 생활이 방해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요, 아웃도어 사랑 나누기입니다. 네, 아웃도어는 묘한 고생이 흥분감을 주는 러브입니다. 그리고 좀 불편하지만 누군가에게 들킬까봐 걱정이 되는 것도 묘한 긴장감이 있습니다. 네, 가장 신선한 자극은 집안과는 전혀 다른 자연의 기운과 함께 한다는 거예요. 집안의 TV 소리 대신에 바람 소리와 풀벌레 소리 혹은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낭만도 찾아보고 자연의 기운과 함께 야생과 순수의 열정을 한껏 만끽하는 겁니다. 자연 속에 너무 부담이 된다면 바닷가나 산속에 위치한 베란다가 넓은 펜션이나 호텔도 너무 좋아요. 베란다에서도 충분히 자연의 기운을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고요. 야외와 같은 색다른 기분을 마음껏 만끽할 수가 있답니다. 네, 안전하고 편리한 이점도 당연히 가지고 있죠. 네, 사랑에도 유통기한이 있죠. 사랑의 유통기한을 평생 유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도와 노력을 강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이쯤에서 무슨 말 할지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네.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로 저희 방송의 유통기한을 무한대로 늘려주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
성, 몸, 마음, 정신, 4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